안녕하십니까, 윤원석입니다. 한국과 터키는 이천십삼 년 에프티에이를 시작으로 양국 간의 자유무역 서막을 열었습니다. 터키는 대표적인 포스트 브릭스 신흥시장으로 손꼽히는 나라입니다. 골드만삭스는 브라질, 러시아, 인도 및 중국을 브릭스로 언급한 이후에 브릭스에 필적할 만한 국가로서 터키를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이슬람 문화권으로서 중동과 중앙아시아 국가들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며 유럽과 아시아의 관문 역할을 하고 있는 터키. 오늘 이 시간에는 터키의 경제와 산업, 그 트렌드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을 대신해서 모든 궁금증을 파헤쳐줄 크리스티안 나와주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크리스티안 보르고스입니다. 아, 역시 오늘 터키 경제에 대해서 제가 열심히 공부해갈 수 있는 아, 그런 날이 될 것 같아서 예, 기대 많이 됩니다.
네. 그래, 오늘은 참 이 돈이 되는 알짜 정보 기대되죠?
네네.
네. 오늘 지난 시간에 이어서 경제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해 주실 두 분 전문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재우입니다.
예원유준입니다.
네. 터키는 과거 실크로드 시절에 상인들이 이렇게 집중이 되는 무역 중심지였고요. 아시아와 이 동양을 이어주는 그런 문명의 교차점이기도 했는데요. 오늘날 여전히 유럽과 아시아의 교두보 역할을 하고 있는 터키, 영상으로 먼저 만나보시죠. 이천십삼 년 에프티에이를 시작으로
환율이 요동치고 그 터키 리라 가치가 많이 이제 하락을 하고 있어서
음,
전장장비 이런 쪽은 워낙 그 뛰어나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예.
음, 그렇겠네요.
금융툴을 가져가지 않고서는 그 거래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음,
온라인 쇼핑몰인 십일 번가가 진출한 지 삼 년 만에 터키에서 매출 일 위를 달성할 정도로.
음, 네. 그럼 현지에서 뜨고 있는 핫한 경제산업 트렌드를 알아보겠습니다. 터키 정부는 공화국 백 주년이 되는 이천이십삼 년까지 세계 경제 십 대국 진입을 목표로 하는 비전 이공이삼 그런 정책을 발표했어요.
네.
이걸 보면 여러 가지 내용을 지금 담고 있는데 이걸 이해하려면 터키를 좀 제대로 이해해야 되는데 크리스티안 씨, 터키 공부 많이 해오셨죠?
음. 네네. 그렇습니다. 네네. 네네네. 이번엔 터키 어떤 나라인지 제가 정리를 해봤는데요.
그렇죠. 아주 쫙 한번 설명해 주시죠.
네네네. 터키 같은 경우에는 총리 중심의 내각 책임제와 내각을 견제할 수 있는 그런 실정권 대통령제를 병행하고 있고요.
어, 그래 내각 책임제도 하면서 대통령제 병행하고 있다 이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인구 같은 경우에는 팔천만 명이 넘고요.
오, 대국이네요.
예, 굉장히 많, 네, 많죠.
네.
네, 그리고 민간과 공공 부분이 예, 공중하는 어, 그런 개발 도상국 경제를 지하고 있고요.
네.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우세한 분야는 아, 제조 산업과 서비, 네, 서비스 부분을 어, 꼽을 수 있습니다.
제조. 음. 어, 제조와 서비스 부분도 동시에 이게 발전하고 있는 그런, 아, 그렇군요.
그렇습니다. 네.
그 원유진 씨는 이 과거 이렇게 해외 근무를 많이 하셨는데 실크로드가 시작하는 중국, 또 중간지인 카자흐스탄, 또 이 종착지인 터키, 이게 쭉 근무를 하셨어요.
예.
그래서 실크로드에서 이렇게 보시면 터키 어떤 중요성과 특징을 말씀할 수 있겠어요?
예. 그 실크로드 중에서 그 중앙아시아를 진출하기에 터키가 우리에게는 그 최상의 파트너입니다.
네. 그러니까 중앙아시아를 진출하는데 바로 할 수도 있지만 터키를 교두보로 해서 진출해도 된다 이거죠.
예.
음,
네.
그 뭐 잘 아시는 것처럼 그 중앙아시아에 있는 그 스탄 국가들, 그중에 이제 타지키스탄은 저 이란계이기 때문에 이제 제외하고요.
음흠. 그렇습니다. 네, 페르시안계죠.
예.
네.
카자흐스탄이라든가 우즈베키스탄, 투르크메니스탄, 키르기스탄 이런 쪽은 그 투르크 민족이 그 서진을 하다가 이제 잔류한, 예, 예, 그렇고요.
음. 그럼 같은 민족이라는 얘기네요.
언어상으로도 이제 그 고로 보면 터키의 고. 그러니까 제가 얘기를 들어보니까 뭐 그 카자흐스탄 말 같은 경우에는 터키 사람들이 한 삼십 퍼센트 이해하고 우즈벡 말은 한 오십 퍼센트 이해를 한다고 그러는데 제가 그 구십삼 년부터 구십육 년까지 그 카자흐스탄에 근무할 때도 그 당시에도 벌써 그 터키 회사들이 그 카자흐스탄에서 건설이라든가 플랜트, 소비재 부분에 많이 진출을 했었습니다.
음. 네. 네네. 음. 네. 네.
그래서 그 혈연 관계뿐만 아니라 언어적으로도 비슷하고 뭐 그런 때문에 중앙아시아 진출에 상당히 도움이 될 거고요.
음. 음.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최근에 우즈베키스탄 갔다 왔는데, 그 우리 대통령님께서도 갔다 오셨는데 가보니까 터키 기업들이 상당히 많이 진출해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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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런 특징이 있군요.
그리고 중국은 그 과거 역사적인 어떤 그 좀 악연도 있고, 그 최근에는 역시 그 터키 투르크족의 잔류 부족인 위구르, 신장 위구르 약간 좀 경, 정치적인 긴장관계 있기 때문에 예, 그 중국하고는 국가적인 그 차원에서의 교류는 그렇게 많지가 않고요.
네. 음. 그렇죠. 갈등이 있죠. 네. 음. 음.
관광객은 물론 많이 옵니다. 중국 관광객이 터키는 많이 오는데 경제 협력은 그렇게 뭐 대규모로 이루어지지는 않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이렇게 이 실크로드를 이렇게 쭉 근무한 특이한 경력을 가지신 것 같습니다.
네.
우리 김재우 씨께서는 네. 이천십삼 년 당시에 터키 근무하면서 한국과 터키의 자유무역 협정이 체결 그때 있었어요.
예.
그럼 그 이후로 뭐 한국하고 터키 뭐 수출입이 많이 늘었고 아마 그 또 주요 이렇게 이 거래되는 품목들이 어떤 거가 좀 있는지 소개 좀 해주시죠.
자유무역협정 이후에 우리나라하고의 수출은 제법 증가하다가 최근에는 다시 둔화 상태에 있습니다.
음. 그렇죠. 그 아마 최근에는 터키가 좀 경제가 이 금융위기 때문에 어려운데 그 전까지는 상당히 급속한 성장세를 보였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이천십삼 년에 자유무역협정 발효 후에 육십억 달러에서 어, 작년에는 육십삼억 달러에 머물고 있는데요.
음. 네. 아, 그러면은 뭐 이렇게 성장세는 그렇게 아주 크다고 볼 수는 없네요.
네, 수출 물량 기준으로는 조금씩 늘고 있지만 최근에 터키 환율이 올라가면서 금액 면에서는 별 차이가 없는 게 특징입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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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지금 물량은 늘었는데 환율 변동이나 이런 걸 감안할 때는 그렇게 많이 늘지는 않았다.
네, 그렇습니다.
네.
수출 상품들로는 주로 플라스틱이나 기계, 화학, 전기전자 등 우리나라의 주력 상품들이 터키로 많이 수출이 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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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보면 뭐 터키가 중간재를 수입해서 완제품을 만드는 그러한 구조를 가지고 있는 특징이 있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우리나라처럼 중간재를 수입해서 완제품을 만드는 비율이 전체 산업의 칠십 퍼센트에 육박하기 때문입니다.
음. 네. 아까 말씀이 우리 무역의 물량은 늘었는데 금액적으로는 그렇게 많이 안 늘었다는 것은 그 환율이나 외환 사정이 영향을 준 것 같은데 최근 지금 터키 상황은 어떤가요?
예, 터키 경제는 말씀하신 대로 최근에 굉장히 좀 어려운 상황인데요.
음. 음.
제가 있을 때에 비해서 터키 리라와의 달러 대비 환율이 한 삼분의 일 정도로 가치가 줄었습니다.
음. 아, 상당히 많은 그 폭락을 했다는 의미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이 터키 경제의 두 축은 크게 이제 실물과 금융 분야로 나눌 수 있는데, 음.
음.
실물 부분은 건설업을 중심으로 상당히 좀 강한 편인데, 금융의, 금융 분야는 이제 터키 리라화의 가치가 달러 대비 이제 계속 떨어지고 있어서 국제 신용평가사들의 이 터키 대외 신인도가 그리 좋지가 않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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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렇다면은 무역거래에서 환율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건데, 그 원유진 씨께서는 현지에서 무역거래 많이 하셨죠.
예.
그렇다면 우리 기업들이 좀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요?
이제 그 터키의 이제 고질적인 문제가 그 재정 적자와 아, 경상수지 적자의 쌍둥이 적자입니다.
아, 적자 폭이 굉장히 있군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환율이 요동치고 그 터키 리라 가치가 많이 이제 하락을 하고 있어서 심지어는 그 신용장 개설을 하더라도 이게 우리나라 무역, 무역보험공사의 부보가 안 되기 때문에 그 미수금이 생길 가능성이 많고요.
어. 음. 네. 네네. 네. 네네.
그 특히 그 특징이 그 터키의 고객사들이 그 신용, 신용장 거래보다는 그 외상 거래를 선호를 합니다.
음.
그래서 여러 가지 우리가 금융툴을 가져가지 않고서는 그 거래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음. 음. 예, 그러면 터키가 뭐 아시아와 유럽을 교두보로 해서 우리 많은 기업들이 현지에 진출해 있는데, 원진 씨도 거기 현지 법인장을 하셨는데 우리나라 진출 기업이 어느 정도 진출해 있고, 특히 그 진출이 아마 제조업 부분도 많이 들어가 있는데 어떤 분야로 많이 진출해 있는지 소개 좀 해주시죠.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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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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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천구백팔십 년대에 그 종합상사가 이제 진출을 한 이후로 그 한국의 제조업체들이 한 이십여 개 진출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지금까지 누적 투자 규모가 한 이십칠억 불 정도 되는데요.
네.
그 천구백구십이 년에 그 전자제어를 저울을 만드는 이제 카스가 첫 진출을 한 이후로 그 구십칠 년에 이제 현대자동차가 연산 이십만 대 지금 공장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음. 음. 맞아요. 그쪽 우리 현대 조립공장이 나가 있죠.
예. 예. 그 현대차의 세계 최초의 해외 생산 공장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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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터키에 최초로 진출했군요. 네.
그다음에, 예. 그다음에 포스코가 거기에 이제 스테인레스 냉연 공장과 그 탄소강 가공센터가 있고, 그 엘지전자가 그 에어컨을 만들고 있고요.
음. 네. 네.
그다음에 그 현대로템이 전동차, 지하철 전동차를 만들고 있고, 그다음에 효성이 그 스판텍스를 거기서 생산을 해서 지금 전 세계 스판텍스 생산 일 위입니다.
아. 네. 음. 아, 그 정도로 규모가 크군요.
예. 예, 그다음에 케이티앤지가 거기서 이제 지금 담배 공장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네. 네.
그 최근에는 그, 그 씨제이가 그 터키 최대의 그 여, 그 영화관 그 유통 그 망을 이제 인수를 해서 지금 그 씨지비가 활동을 하고 있고, 에스케이 십일 번가도 그 인터넷 쇼핑 분야에서 지금 활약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죠. 네네. 네. 그 초창기에는 제조업 기반으로 많이 진출하다가 최근에 한류 붐도 있고 소비재 구매력이 높아지면서 뭐 씨지브이든 아니면 십일 번 같은 그런 이 전자상거래 플랫폼도 진출하고 있다. 그래서 상당히 좀 터키의 시장 변화를 읽어가면서 우리 투자도 진출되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그렇다면 최근에 금융위기나 이런 외환 부분의 문제가 얼마나 갈까요? 우리 기업들의 그래도 영향을 좀 받고 있죠?
지금 최근 들어서 그 터키 경제가 상당히 침체를 겪고 있고, 거기다가 실업률도 지금 뭐 십 퍼센트 이상으로 상당히 높이 치솟아서 어, 이천이 년부터 지금 집권을 하고 있는 그 에르도안 대통령의 정치적 입지도 상당히 지금 흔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네.
그래서 외환 보유액이 최근 그 십오 일 보름새에 한 육십억 불 감소를 했고, 그 터키 리라화의 가치도 최근 육 개월 중에 지금 최저인데, 그래서 그 항간의 전문가들은 그 터키의 그 외환 위기의 가능성을 지금 제기할 정도입니다.
네. 음.
예.
그러면 우리 터키가 이제 이런 위기 극복하려면 우리 김재호 씨, 그 어떻게 전망하세요? 지금 이게 얼마 정도 터키 위기가 갈지, 이게 굉장히 우리 중요하거든요. 오늘 방송도 터키 시장의 기회를 보고 있는데 이런 리스크 요인도 우리가 잘 짚어줘야 되거든요.
예.
어, 외국 기업들도 터키의 잠재력을 인정하는 것은 사실입니다.
음. 아, 그렇, 네.
어, 다만 터키가 어떻게 이 산업과 금융을 접목시킬 수 있는 분야가 문제일 텐데요.
음. 음. 네.
앞으로 이 금융위기로 불리는 지금 상황을 어, 타개하기에는 약간 시간이 좀 걸리지 않을까 그렇게 전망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시간이 걸리지만 터키가 가진 잠재력을 볼 때는 여전히 외국 기업들도 상당히 매력 시장으로 느끼고 있고, 정치적으로 또 금융적인 안정이 취한다면 뭐 포스트 브릭스 시장으로 이렇게 더 성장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판단해도 되겠습니다.
네, 그렇다고 볼 수 있습니다.
터키가 새로 그 외국인 투자법을 제정을 하면서 그 기본적으로 이제 내외국인 동등 대우를 하고 있고 그 일 인 주주 회사의 인정으로 그 외국 기업의 그 투자 유치를 지금 상당히 활발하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터키 투자함에 있어서 가장 어려운 중에 하나가 그 현지 업체의 신용도 문제입니다.
그렇죠. 네.
그 현지 업체들이 재무 정보의 공개를 안 하기 때문에 최초의 이 그 외국인 투자법 개정안에는 그 이 외, 그 재무 정보의 공개를 넣기로 했다가 그게 이제 빠졌는데, 아, 그 터키에서 투자를 할 때는 그 파트너의 선정이 중요한데 파트너를 직접 찾아가서 현지 그 공장이라든가 회사 규모를 따져보는 그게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음흠. 음흠. 네. 우리 김재우 씨도 혹시 외국인 투자 기업들, 특히 한국 투자 기업들이 많이 갔을 때 그 현지 이스탄불 무역관에 계시면서 많은 정보도 주고 상담을 했잖아요.
예. 네.
혹시 뭐 그런 이 터키 정부의 어떤 인센티브, 뭐 알아둬야 될 게 좀 있습니까?
어, 터키 투자법에 비해서 이 세부 시행규칙까지 내려가면 다소 제한을 하는 품목, 어, 산업이 있는데요.
음. 음.
그 대표적인 게 은행 분야입니다.
음. 아, 그렇군요.
예, 터키가 이 자국의 은행을 보호하고 이 금융이 쉽게 빠져나가지 않도록 일부 좀 더 제한을 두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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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현지에서 뜨고 있는 핫한 경제산업 트렌드를 알아보겠습니다. 저희 백전무패에서 선정한 경제산업 트렌드 탑 파이브 중 첫 번째입니다. 자, 터키. 아까 얘기했다시피 현대자동차도 일찌감치 진출했어요. 자동차 산업 상당히 중요한데 이 터키 자동차 산업 좀 소개 좀 해주시겠습니까?
어, 터키에서 매출 상위 열 개 기업 중 다섯 개가 자동차 관련 기업입니다.
네.
그 자동차 생산에 있어서도 유럽에서 독일 다음으로 터키가 많은 차를 생산을 하고 있고요.
음. 음.
이 중에 약 팔십 퍼센트 정도 다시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
어, 자동차 생산되는 거에 열 대 중에 여덟 대는 다른 나라로 다시 수출된다.
예, 예.
네.
그리고 터키 정부 역시 다, 자동차 부품을 국산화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지만 이 하이엔드 제품 이런 부분들은 많이 수입을 해서 쓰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에도 많은 기회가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음. 음. 네. 그러면 그 하이엔드 부품들은 터키에서 이렇게 생산이 안 된다.
네.
그럼 사실은 우리나라는 하이테크 자동차 부품을 많이 생산하는데 그럼 우리 자동차 부품 기업들한테는 터키 시장이 굉장히 기회로 다가온다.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판단해도 되죠?
네. 터키에서 소모품 등은 상당 부분 after sales market, 즉 우리로 따지면 자동차 수리점 등에서 많이 활용되는데요.
네. 음.
이러한 부분은 이제 일정한 품질만 유지되면 보통은 가격 경쟁력이 좋은 부품을 갖다 쓰지만, 어, 터키 자동차 협회 관계자 의견에 따르면 우리나라의 전장 장비 이런 쪽은 워낙 그 뛰어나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예, 많은 기회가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음. 음. 그렇겠네요. 네. 우리 포스코 아까 같은데 그런 기업들이 현지 그 이 제조업체들에 공급을 하고 있는 거죠?
예.
네.
지금 그 현지에 그 터키 로컬 자동차 메이커는 없고요. 이제 글로벌 그 완성차 업체들이 나와 있는데 그 현대자동차를 비롯해서 그 피아트, 포드, 뭐 르노 등이 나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저희 그 포스코는 어, 르노에 약 십여 년 전부터 자동차 공, 강판을 그 장기 계약으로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음.
어, 자동차 면에서 터키에서 이렇게 기회가 이렇게 많을 줄이에요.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예. 상상도 못했던 일이었어요.
그 저도 사실은 그렇게 제이 대 생산국, 독일에 이어서 이 자동차 산업이 발달돼 있다.
예. 음, 네네네.
그리고 다국적 제조업체들이 다 진출해
네네네.
네.
있다.
음, 의외네요.
이런 특징이 있네요. 백전무패 경제산업 트렌드 탑 파이브 중 두 번째입니다. 크리스탄 씨, 아까 그 터키 공부 많이 하셨죠?
네. 네네네, 그렇습니다.
터키 국토 면적이 굉장히 큰 것 같지 않아요?
어, 굉장히 큰 것 같더라고요. 예, 보니까요.
그죠? 그게 보니까 한반도의 네 배, 또 우리나라의 여덟 배 정도 된대요.
예. 음, 어, 어마어마하죠. 예.
그러면 그 신경망을 다 연결시키는 철도, 뭐 도로, 이런 그 에스오씨가 활발하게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으려면 거의 건설산업의 경쟁력이 굉장히 필요하지 않습니까?
어, 네.
건설산업 현지 경쟁력, 또 상황은 좀 어떤가요?
네, 맞습니다. 터키가 가장 역점을 두는 분야가 바로 건설과 토목 이런 분야인데요.
네.
네. 이 분야는 일자리를 우선 많이 만들 수 있고,
그렇죠. 건설하면 일자리 창출이 많이 되죠.
예, 국토가 넓다 보니 늘 프로젝트가 음, 많이 있습니다.
음.
참고로 터키는 음. 세계 유력 건설기업 리스트인 이엔알 이백에 중국 다음으로 세계에서 두 번째로 많은 기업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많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터키 정부는 앞으로 사 년 후면 어, 터키 공화국 수립 백 주년을 맞이하는데요.
음. 그렇죠. 네네.
이 프로젝트를 어, 다양화해서 이 경기 침체로 인해 이런 지연된 어, 프로젝트를 좀 발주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허. 음.
그 터키 정부는 그 아까 그 비전 이천이십삼 말씀하셨지만은 그 이즈미르 베이 크로싱이라든가 그 지금의 그 보스포러스 해협이 그 하루에 백삼십 척 이상의 배가 다니고 상당히 좀 번-, 혼잡하기 때문에 거기에 한 오십, 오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이스탄불 운하 건설 계획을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앞으로 그 터키 건설 시장에 우리 그 건설업체의 진출이 상당히 활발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네. 어.
아, 정말 그 건설 면에서는 앞으로 터키의 미래가 굉장히 많이 기대되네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런 경쟁력 가지고 자국에 있는 에스오씨 산업, 음. 이 경험을 또 스탄 국가에서도 가고요.
네.
지난번 뭐 이란이라든지 중동 갔더니 또 이 터키 건설회사의 활력이 대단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기술력, 그다음에 터키 현장의 시공 능력, 이렇게 결합하면 굉장히 좋은 기회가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아주 좋은 조합일 것 같아요.
백전무패 경제산업 트렌드 탑 파이브 세 번째입니다. 터키가 이 자동차 산업에 이어서 가전시장 또 전자제품 시장도 굉장히 탄탄하다.
네.
최근에 그 트렌드는 어떤가요?
자동차와 함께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산업 분야가 바로 가전 시장입니다.
음, 음,
삼성이나 엘지처럼 이런 하이엔드 제품을 빼고는 백색 가전 수준도 우리나라와 거의 유사합니다.
음, 음,
특히 이제 연간 생산량으로 유럽 내 일, 이 위를 다툴 정도로 이제 많은 생산을 하고 있고요.
음,
우리나라 기업 엘지도 터키 현지 기업과 에어컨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음,
과거에 우리나라 가전 분야가 터키의 기술을 가져다 배웠다고 할 정도로 터키가 사실 전기전자 분야가 본래 강세인 국가입니다.
음, 음. 아, 그렇군요. 그 터키도 지금 요새 젊은 층에서는 이른바 스마트폰 뭐 이런 거에 대한 호응도 높고 뭐 우리 브랜드도 선호한다 그러죠?
그 휴대폰을 보면은 그 전 세계적으로 이제 뭐 그 미국의 아이폰하고 삼성 갤럭시 폰이 거의 이제 양분을 하고 있는데 그 터키에서는 그 아이폰보다는 그 갤럭시 삼성 휴대폰을 훨씬 선호합니다.
네. 네.
물론 그 터키하고 미국하고의 요새 그 관계가 별로 이제 약간 좋지가 않습니다.
그렇죠. 좀 껄끄럽죠, 사실은 요즘.
예. 지금 그 에르도안의 그 정적이 미국에 이제 있는데 그걸 미국이 보호를 하면서 약간 이제 긴장 관계를 있어, 긴장 관계를 갖고 있어가지고 미국이 여러 가지 이제 지금 좀 그 경제적으로 이렇게 좀 제재를 하고 있는데 그 에르도안 대통령이 뭐 언론에 나, 티비에 나와서도 그 미국의 그 아이폰이 있다면 우리는 삼성이 있다.
네. 네. 음, 그렇죠. 음,
뭐 그 정도로 그 삼성에 대한 그 삼성이라든가 우리나라 그 가전제품에 대한 선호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음, 음.
혹시 전자제품으로 어, 터키에서 성공한 사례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전자저울로 유명한 카스라는 브랜드가 있습니다.
이 천구백구십이 년 우리나라 제조 분야로는 최초로 터키에 진출해서 현지화에 성공한 케이스인데요. 터키는 음식이 발달해서 계량화가 많이 필요합니다. 카스 전자저울이 세계적인 기술 수준을 갖고 있고 또 현지에서 생산하다 보니 터키 내수뿐만 아니라 유럽이나 중동으로도 많이 수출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백전무패가 선정한 경제산업 트렌드 탑 파이브 중 네 번째입니다. 크리스티안 씨, 한류.
예, 예. 아,
아, 좀 전 세계 가도 이게 좀 뿌듯한데, 예.
핫해, 핫해. 네.
그 터키에서도 한류가 그, 이, 얼마나 뜨고 있는지 좀 궁금하시죠?
음. 어, 궁금합니다.
예.
네.
두 분 그 현장에 계실 때 어떤 한류, 뭐 한류도 종류가 여러 가지 뭐 시기별로 있는데 요즘 핫한 트렌드는 어떤 것들이 뜨고 있나요?
최근 조사에 따르면 한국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케이팝이었습니다.
네. 케이팝.
예.
네.
케이팝은 동남아 지역 국가는 물론 터키에서도 단연 일 위를 차지했고 실제로 터키 사람들이 한국 드라마도 매우 즐겨보는 편입니다.
음흠. 음흠. 그러니까 케이팝 또 케이드라마도 이제 인기가 있다.
예.
네.
제가 근무했을 당시에 드라마는 광개토 대왕이라는 그 프로그램이 인기였고 잘 아시다시피 고구려가 돌궐과는 화친하면서 예, 중국 영토를 공략해가는 이야기입니다.
음. 그렇죠. 네.
최근 터키 젊은이들은 케이팝과 한국 드라마를 꾸준히 즐겨보고 거의 실시간으로 어, 듣거나 시청하기도 하고 있습니다.
한류 이렇게 뜨거운 열기, 뭐 현장에서 직접적으로 많이 느끼셨나요?
현지에서 이제 음악 프로그램을 찍은 적이 있었는데 거기에 그 관객으로 참석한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의 그 여학생들이 히잡을 쓰고 그 노래에 맞춰서 그 율동을 댄스를 하는 거 보고 제가 상당히 인상적으로 느꼈습니다.
네. 어. 아. 어, 어, 장관이었겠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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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히잡 쓰고 그 많은 여성 터키인들이 이렇게 댄스를 한다. 그 터키에서도 우리의 한류 상당하답니다. 앞으로 우리 문화 콘텐츠가 터키 시장에서도 활짝 꽃필 것을 기대해 봅니다. 백전무패 경제산업 트렌드 탑 파이브 마지막 굉장히 궁금하시죠? 한번 보겠습니다. 터키 이제 제조업도 많이 발달했는데 요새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터키의 통신망, 특히 이 모바일 기반의 뭐 이 망들이 굉장히 발달해서 그 현지 유통도 굉장히 급속히 변한다래요. 그래서 우리 뭐 한국 뭐 모든 나라가 요새 전자상거래 이게 많이 활발하잖아요.
네. 네네네.
이 현지 전자상거래 동향은 어떻습니까?
어, 터키의 우리나라의 온라인 쇼핑몰인 십일 번가가 터키의 도우시라는 대기업과 합작해서 운영하는 쇼핑몰이 있습니다.
음. 음. 아, 이미 우리나라가 현지 기업하고 합작해서 쇼핑몰을 운영하고 있다.
네, 어, 진출한 지 삼 년 만에 터키에서 매출 일 위를 달성할 정도로 공격적인 마케팅을 선보였는데요.
네. 네. 네.
특히 우리나라의 그 잘하는, 어, 프로모션 기능, 그래서 매월 십일 일에 어, 십일 퍼센트 할인을 해준다든지, 예.
음. 음. 오, 좋은 아이디어네요.
어, <laughs> 괜찮네요.
십일 일 날 십일 퍼센트.
예, 어, 그러니까요.
예.
그럼 십이월 십이 퍼센트.
예, 그러니까요.
이십일은 이십 퍼센트인가요? 어, 그건 안 될 것 같아요.
어, 너무 괜찮은데?
<laughs>
그래서 이제 터키 젊은이들 입맛에 많이 맞는 그런 프로모션을 했고요.
음. 음.
터키는 평균 연령이 서른 살로 매우 젊은 국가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젊은이들이 집에 앉아서 컴퓨터도 많이 하고 모바일도 많이 하면서 앞으로 이 분야는 터키에서 가장 유력한 분야 중에 하나일 것 같습니다.
음. 그러겠네요. 현지 직원들 이렇게 보면 실제 뭐 이렇게 온라인 쇼핑도 하고 그렇-, 그렇습니까?
예. 온라인 쇼핑 많이 하죠. 그 다음에 또 우리 직원들이 아무래도 한국 회사에 근무를 하다 보니까 그 에스케이 십일 번가를 통해서 구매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음, 그 역시 터키 이제 젊은 사람들이 많다 보니 이런 분야는 굉장히 유력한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앞으로도 내가 보면 그 한류에 또 온라인 쇼핑뿐만 아니라 요새 택배 우리 어, 엄청나잖아요.
아, 맞아요.
이런 그다음에 전자 결제 이런 서비스가 이렇게 확산이 되면 음.
네. 네네.
우리 중소기업 특히 유망한 소비재, 음. 화장품, 마스크팩 뭐 다양하지 않습니까?
다양하게.
뭐 한국 식품도 거기서 많이 또 터키인들이 좋아한다는데 실제 그렇습니까?
한국 식당이 이스탄불에 한 열 개 정도 있어서 뭐 많이들 와서 먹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소고기, 양고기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제 그 와서 뭐 그런, 예, 예, 그런 거 많이 먹죠.
음. 그럼 우리 불고기나 갈비도 좋아하는 성향이 있겠네요.
예, 예, 예.
충분히, 예.
네. 이 외국에 가서 이렇게 성공하는 건 또 쉽진 않고 특히 좀 자그마한 중소기업 또 창업가들은 더더욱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요분들한테 조금 더 도움이 되는 팁을 좀 주시면, 어, 많은 도움 되실 것 같습니다.
어, 터키는 계약서의 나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모든 걸 계약서 기반으로 한다.
어, 계약에 나.
예, 이거는 이제 유목민의 특성상 한번 사람이 헤어지면 결국 남는 거는 문서밖에 없어서 그런 게 좀 내려온 게 있는데요.
네. 음. 아, 그런 또 특징이 있군요.
그러네요.
예.
네.
상대하고 쉽게 합의가 된 후에 이제 계약을 하는 그 절차나 과정 그리고 기간이 꽤 많이 소요가 됩니다.
음. 음.
그래서 조바심을 내는 순간 이 모든 게 수포로 돌아갈 수 있기 때문에 늘 인내심을 갖고, 어, 기다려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혹시 원효진 씨께서도 우리 좀, 어, 팁이 될 수 있는 거.
그 터키인들이 그 협상 태도가 상당히 그 호불호가 분명한 타입이기 때문에 처음에 그 우리가 조건을 제시할 때 좀 매력적인 그 조건이나 가격을 그 제출을 해야지 그 자기들이 생각하고 있는 그 타겟하고 상당히 거리가 있다 그러면은 아주 냉정하게 거절을 합니다.
네. 음, 음. 네. 음.
그래서 처음에 접근을 할 때 그 상대방의 그 어, 타겟을 좀 잘 파악을 해서 좀 그 매력 있는 그, 그런 조건을 제시하는 게 필요합니다.
네. 음. 네. 음. 오늘 두 분 나와주셔서 터키 경제산업 아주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글로벌 트렌드 분석 토크쇼 백전무패, 다음 이 시간에도 다양한 정보, 재미있는 이야기로 시청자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